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오 다시 오늘 다시 시작. 안녕하세요. 김배광 목사입니다. 오늘 아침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에스겔 이십오에서 이십팔 장까지 말씀입니다. 중심 구절은 에스겔 이십팔 장 이십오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여러 민족 가운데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족속을 모으고 그들을 말미암아 여러 나라의 눈앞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에 그들이 고국 땅 곧 내 종 야곱에게 준 땅에 거주할지라. 그들이 그 가운데 평안히 살면서 집을 건축하며 포도원을 만들고 그들의 사방에서 멸시하던 모든 자를 내가 심판할 때에 그들이 평안히 살며 내가 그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에스겔 이십오에서 이십팔 장은 대부분의 예언서에 포함되어 있는 열방에 대한 심판의 신탁의 전반부에 해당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 동서남북 국가에 대한 심판을 예고하시는 것일까요? 첫 번째는 이스라엘 심판의 주체가 이방 국가가 아닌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함이고, 두 번째는 아브라함에게 하신 자손들의 축복과 저주의 언약 관계 때문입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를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할 것이다. 이 언약에 근거한 것이죠. 세 번째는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심으로 언약 백성에게 회복의 소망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이러한 심판의 의미를 기억하고 본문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이십오 장은 암몬, 모압, 에돔, 블레셋의 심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심판당할 나라는 암몬입니다. 암몬은 유다와 가장 인근에 있으면서도 역사적으로 유다에게 대적하는 행동을 가장 많이 했으며 유다의 멸망 당시에도 가장 큰 악을 행했습니다. 또한 암몬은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는 이스라엘을 보며 아하 좋다라고 했는데, 이것은 선민 이스라엘의 영원한 보호자이신 하나님에 대한 조롱이요 도전이었습니다. 그렇게 유다의 멸망을 보고 멸시하며 즐거워한 암몬 자신도 역시 바벨론에 의해 정복당할 것이 예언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모압에 대한 심판입니다. 모압은 역사적으로 이스라엘과 우호와 적대를 반복해 오던 민족이었습니다. 그러나 결정적으로 여호야김 왕 때 모압은 바벨론을 지지하여 유다를 함께 쳐들어온 적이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바벨론을 적대하는 입장으로 돌아섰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유다를 친 죄를 잊지 않으시고 모압을 심판하실 것을 예언하십니다. 세 번째는 에돔에 대한 심판입니다. 에돔은 혈연적으로는 이스라엘과 가장 가까운 민족이었지만 항상 분쟁 관계에 있던 나라입니다. 본문에서 에돔이 유다 족속을 쳐서 원수를 갚았다는 것은 아마도 다윗 당시에 에돔이 이스라엘에게 완전히 복속되어 지배를 당했던 것에 대하여 앙심을 품고 예루살렘 멸망 당시 적극적으로 바벨론을 도와 성전을 파괴하고 유다 백성을 붙잡아 바벨론 군대에게 넘겨준 일 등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들은 유다와 바벨론이 분쟁하는 사이에서 유다를 쳐서 사해 남단의 땅을 장악하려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들어서 유다를 징계하셨지만 까닭없이 자기 백성을 공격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의 땅을 탈취하고자 한 에돔에 대해서 철저히 심판하심으로 멸절하시겠다고 선언하십니다. 그 다음은 블레셋에 대한 심판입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의 초창기부터 원수로 존재했던 민족으로서 앞서 언급된 다른 이방 민족들처럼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전쟁을 일으킨 족속 중의 하나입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블레셋 역시 심판하시고 진멸하시겠다라고 선언하십니다. 다음 장의 이십육 장은 북쪽에 위치해 있는 두로에 대한 심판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두로에 대한 심판 예언은 다른 이방 국가들보다 특별히 길게 언급하고 있는데요. 이는 이 도시가 정치적, 종교적으로 매우 중요함을 보여줍니다. 두로의 죄는 예루살렘의 몰락을 기뻐하며 무역을 통한 이익을 늘리려는 교만한 자랑이었습니다. 두로는 해상무역의 거점이었고 예루살렘은 육상무역의 중심지였는데 예루살렘이 멸망하면 자신의 무역으로 인한 이익이 늘어나리라는 계산에 기초한 자랑이었습니다. 그 결과 두로는 열국의 침략을 받아 말간 반석처럼 쓸어버림을 당하게 됩니다. 이 심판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그 과정에서 거민들이 무참히 살육을 당하고 다양한 무기들이 동원되어서 성을 함락시키며 결국 성읍 안의 주민들과 군인들이 살육을 당하게 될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다음 장의 이십칠 장은 멸망당하는 두로에 대한 애가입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에스겔은 두로의 영광과 아름다움과 강한 군사력을 먼저 찬양하고 난 후에 성읍의 몰락에 대해서 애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두로의 멸망에 대한 우호적 연민이 아닙니다. 오히려 멸망의 비참함과 확실성을 대조적으로 강조하기 위해서 에스겔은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십칠 장은 두로의 영광과 힘에 대해 격찬하고 있는 전반부와 두로가 국제무역을 통해 부를 축적한 사실에 대해 설명하는 중반부, 그리고 자신의 영광에 도취되어 있다가 결국 멸망하는 두로의 모습을 보여주는 후반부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 장의 이십팔 장은 두로 왕의 멸망과 시돈의 심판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로는 하나님의 은총을 받아 그 어떤 나라도 부러워할 물질적 풍요를 누렸습니다. 그러나 두로는 교만하여서 은혜로 받은 풍요를 육신의 쾌락, 곧 죄악을 일삼는 데 사용했습니다. 그렇게 죄악의 길을 걷도록 하는 데에는 두로 왕의 역할이 매우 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두로 왕을 두로 거민 가운데서도 특별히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시돈 또한 부정한 무역 거래와 우상숭배로 인해 범죄했기 때문에 그들 역시도 똑같은 심판을 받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본장은 두로 왕의 멸망과 그 원인에 대해 선포하는 전반부와 시돈의 멸망을 예언하는 중반부, 그리고 이스라엘의 회복을 약속하고 있는 후반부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우리의 삶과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열국의 심판을 보며 흩어진 이스라엘은 어떠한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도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고백하며 심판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고 회복의 주권 또한 하나님께 있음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하신 언약을 떠올리면서 심판의 과정 속에서도 소망과 위로를 얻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기쁜 가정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과 온 인류의 역사를 지금까지 주장하셨고 현재도 주장하고 계시며 앞으로도 주장하실 것입니다. 이것을 인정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될 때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에 우리는 일희일비하지 않는 평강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형통할 때 겸손할 수 있고 고난 중에도 낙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기쁜 가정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크신 섭리 안에 있음을 인정하는 가운데 겸손을 배우고 위로와 평강을 얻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 우리에게 영광스러운 약속을 주신 하나님께서 능력의 손길로 매 순간 그 약속을 성취하고 계심을 믿으며 어떠한 상황에도 소망을 잃지 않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